안녕하세요. 지금 행복하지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당신의 삶에 작은 행복과 큰 변화를 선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일상의 지혜, 긍정적인 에너지, 그리고 행복을 찾는 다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의 여정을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용기는 항상 크게 울부짖는 것이 아니다. 때로는 하루의 끝에서 내일 다시 해보자라고 조용히 다짐하는 작은 목소리가 진정한 용기일 때가 있다. 메리앤 라드마허의 이 말처럼 살아가다 보면 두려움 없는 순간은 없다. 꿈을 향해 달려가는 길은 단순해 보이지만 가진 것을 잃을까 두려워 주저하게 된다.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자기 합리화는 머릿속에 자리 잡고 찬란했던 보랏빛 꿈은 초록빛 신포도로 변해버린다. 그리고 우리는 어제와 다를 바 없는 오늘을 또 살아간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꿈꾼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바란다. 처음은 언제나 두렵지만 용기를 내어 도전해보면 생각만큼 무섭지 않았던 경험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하다가 안 되면 그만두면 된다는 단순한 진리가 가슴을 가볍게 한다. 용기를 내지 않으면 더 멀고 험한 길을 돌아가야 할 수도 있다. 결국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다. 사치와 허영에 대하여 꾸밈 없는 아름다움. 우리는 행복해지기보다 행복해 보이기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 프랑수아 드라 로슈푸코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꾸밈이 없는 것이라 말했다. 부족함을 채우려는 욕망에서 비롯된 꾸밈은 곧 사치와 허영으로 이어진다. 사치와 허영은 본질적으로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역설적 표현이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꾸밈 없이 부족함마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나온다.
허영과 사치로 가득 찬 삶은 겉보기에는 빛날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본질적 가치와 진정한 행복이 결여되어 있다. 우리가 행복을 꾸미는데 신경 쓰기보다 그 자체로 진정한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 용기와 꾸밈 없는 진실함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하는 진정한 가치일 것이다. 의미이기도 하다. 어쩌면 사람의 진실한 모습이 아닌 그 사람의 집과 차와 목걸이밖에 보지 못하는 우리 눈을 안타까워해야 할지도 모른다. 언젠가 우리 모두가 사람의 참되고 진실한 모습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다면 굳이 애써 자신의 모습을 거짓으로 꾸미는 사람은 없게 되지 않을까. 일어나자마자 감사하라. 오늘 많이 배우지 않았다면 조금이라도 배운 것을 감사하라. 조금이라도 배우지 않았다면 아프지 않은 것을 감사하라. 아프다면 죽지 않은 것을 감사하라. 즉, 만사에 감사하라는 것이다. 붓다 즐거움만 자라는 땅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일 것이다. 항상 즐거움을 느끼고 살아온 사람이 자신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즐거움으로부터 기쁨을 절실히 느끼기란 어려운 법이다. 하지만 고통과 괴로움 사이에서 사는 사람은 우연히 마주하게 된 작은 기쁨 하나조차 절실히 느끼고 감사의 마음을 가질 것이다. 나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한다. 세상에 신이 존재하고 그 존재가 최소한의 인간미를 가지고 있다면 그는 매사에 감사하는 우리에게 하나라도 더 주려 하지 않을까 하고 말이다. 나라면 누군가에게 뭔가를 주었는데 받은 것에 대해 불평만 늘어놓고 고맙다 생각하지 않는다면 다시는 그에게 아무것도 주고 싶지 않을 것 같다. 아니, 화가 나서 준 것마저 다시 내놓으라고 할지도 모른다. 그러고 보면 감사하지 않으면서 행복해지길 바란다는 건 세상에 인간미라는 게 전혀 없는 것이고 그런 세상에서 운 좋게 나한테만 행복이 찾아오길 바라는 것과 다르지 않다. 자신에 대한 믿음에 관하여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
랄프 왈도 에머슨은 말했다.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언젠가 깨달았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그들은 단지 나와 같은 방향으로 걸을 뿐이지. 내 길을 걷는 것은 나 자신뿐이라는 사실을. 가족이나 친한 친구가 아니라면 사실 다른 사람들은 내 삶에 큰 관심을 두지 않는다. 그렇다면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이 세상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를 사랑하자. 내가 나의 가장 큰 응원자가 되어야 한다. 어리석음에 대하여 무지와 탐욕의 합작품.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다. 인생의 목적은 다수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정신 나간 사람들 사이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어리석음은 무지와 욕심이 합쳐져 탄생한다. 무지만으로는 어리석음이 되지 않는다. 욕심이 있어도 지혜가 있다면 단순히 욕심쟁이에 머물 뿐이다. 그러나 아는 것이 없으면서 더 많이 가지려 하고 더 많이 가진 것처럼 보이려는 탐욕은 어리석음의 뿌리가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많이 알면서도 겸손한 사람이다. 반면 어리석은 사람은 마치 바구니 속의 개처럼 다른 개가 도망가려 할 때마다 끌어내리며 지혜로운 사람들조차 자신처럼 어리석게 만들려 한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사람을 만나면 단호히 돌아서는 것이 낫다. 그들을 바꾸려는 오만함에 빠지지 말자. 어리석음은 스스로 깨닫지 않는 이상 고쳐지지 않는다. 단순함에 관하여 완벽함의 진정한 의미. 단순함의 완벽함이란 더 이상 보탤 것이 남아있지 않을 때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것이 없을 때 비로소 완성된다. 단순함은 복잡함 속에서 본질만을 남기는 과정이다. 무언가를 끊임없이 더하려 하기보다는 불필요한 것을 걷어내고 핵심에 집중할 때 우리는 진정한 아름다움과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며 단순함 속에서 본질을 찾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깊이를 이해하게 된다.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 단순함과 집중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말처럼 느껴지지만 이 둘을 함께 이야기하는 이유는 집중하기 위해서는 단순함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집중을 통하여 우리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으며 남는 시간을 다른 일들을 위해 쓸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사람의 인지와 의지에는 엄연히 한계가 있기에 집중하려면 관심을 끌 주변의 것들을 단순화해야 한다. 주변을 단순화하려면 매일 같은 옷을 입는 것처럼 삶의 요소 중 일부를 간결히 해야 한다. 일의 차질 없는 진행을 위한 나름의 습관이 있으면 좋다. 예컨대 정리와 메모 등으로 인지의 수고를 덜어줄 수도 있다. 사람들은 단순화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단순화가 가장 힘든 것일 수 있다. 하지만 그 단순화가 최고의 것을 이루어낸다. 후회에 관하여 어떤 길들을 계속 따라가고 다른 길들을 포기해야 했다 하지만 최악은 그것이 아니었다. 제일 나쁜 건 자신의 선택을 평생 의심하며 그 길을 가는 것이었다. 파울로 코엘료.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슬픈 말은 후회일 것이다. 이루어지지 못한 과거의 비가 역성이 우리를 슬프게 한다. 모든 것을 운명의 탓이라 하고 싶고 모든 것을 신의 탓이라 하고 싶지만 그 과거의 일 한가운데 우리 자신이 있기에 너무나 슬프다. 지금의 내가 가진 것을 모두 다 내놓으라면 내놓을 텐데, 앞으로 가질 모든 것을 다 내놓으라면 내놓을 텐데, 그래도 역시 과거의 그 일은 바꿀 수 없다는 것이 가슴을 미어지게 한다. 시간이 흐르면 기억도 흐려진다는데 그때의 기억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또렷해지면 나를 괴롭힌다. 사람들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후회와 실패, 그리고 선택의 지혜. 과거를 놓아주라는 말은 흔하지만 기억과 후회를 내려놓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후회란 지나간 일에 얽매여 스스로를 괴롭히는 감정이다. 그러나 우리는 실패와 후회를 통해 더 나은 내일을 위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실패에 대하여 조지번은 성공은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다. 실패는 누구에게나 아프지만 그 비가역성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하다. 조금만 더 노력했더라면 같은 아쉬움에 머무르기보다 실패를 냉정히 분석하고 이를 새로운 성공의 발판으로 삼는 것이 중요하다. 선택에 대하여 아잔 브라흐마는 어둡다고 불평하는 것보다 촛불을 켜는 것이 낫다고 했다. 후회는 가장 큰 슬픔이다.
잘못된 선택은 오랜 시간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기에 선택의 순간마다 이 선택이 후회로 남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라고 물어야 한다. 이런 태도는 후회를 줄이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준다. 현재를 살아가다. 실패와 후회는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지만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하느냐가 우리의 성장을 결정한다. 과거를 탓하기보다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자. 현재의 선택이야말로 미래를 바꾸는 첫걸음이다. 이 선택이 잘못된 것이어도 후회하지 않고 받아들일 자신이 있는지를 말이다. 가끔 눈을 꾹 감은 채로 아무 선택지나 고르고 싶기도 하다. 이는 잘못된 걸 선택했을 때 느껴질지도 모를 죄책감을 줄이기 위해서일 것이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은 너무 나약해 보이고 심지어 불쌍해 보이기까지 한다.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잘된 선택뿐 아니라 잘못된 선택을 하는 그 모습도 멋있어 보일 것이다. 어쩌면 선택 그 순간에 감정과 느낌을 마주하기 위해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는지도 모를 일이다. 인내에 관하여 승리는 상대방보다 십오 분 더 견디는 쪽에 돌아가게 마련이다. 마르셀 프로스트. 형평성이 결여된 세상의 정의로운 구석이 그나마 있다면 그건 세상에 참을성 없고 조바심, 많은 사람의 먹을 것과 냉혹한 세상이 인간에게 베푸는 마지막 자비는 아마도 인내일 것이다. 포기하지 않고 견뎌내다 보면 바라던 바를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이 우리를 지탱해준다. 불확실함 속에서 흔들리는 마음을 다독이며 인내는 우리가 끝까지 나아가도록 돕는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가고자 했던 그곳은 늘 포기한 작은 언덕 너머에 있었다. 큰 산을 넘고 강을 건너도 끝내 지쳐 작은 언덕 앞에서 주저앉곤 했다. 그러나 그 작은 언덕이야말로 마지막 관문이었고 그 너머에 목적지가 있었다. 그래서 지쳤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단 한 걸음 더 내딛어야 한다. 두 걸음이 아니다. 단 한 걸음이면 충분하다. 아무리 지쳤어도 한 걸음은 더 내디딜 수 있다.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은 바로 그 마지막 한 걸음 버릇에서 이루어진다.
우리가 포기하려는 바로 그 순간, 끝까지 나아가는 용기를 낼 때 꿈꾸던 곳에 도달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단 한 걸음을 더 내디뎌보자. 나태는 한 번 빠지면 열렬했던 결심도 무너뜨릴 만큼 강력하다. 프랑수아 드라 로슈푸코는 나태는 잔잔한 바다 같지만 암초나 폭풍보다 더 위험하다고 했다. 나태는 마치 영혼의 중독처럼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며 작은 방심이 큰 게으름으로 번진다. 삶에 대한 의지를 꺾고 죄책감을 불러오는 나태는 결국 불행한 삶으로 이어질지도 모른다. 지나친 욕심이 조바심을, 부족한 욕심이 게으름을 낳는다면 양극단은 모두 죄악으로 치닫게 된다. 그렇기에 중용이야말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덕목이다. 힘들어서 쉬고 싶더라도 자리에서 일어나 한 걸음이라도 내딛자. 일단 일어나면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다. 배움에 대하여 헨리 포드는 말했다. 스물이든 여든이든 배우기를 멈춘 사람은 늙는다. 그러나 계속 배우는 사람은 젊음을 유지한다. 삶에서 가장 훌륭한 일은 마음을 젊게 가꾸는 것이다. 배움의 결실은 배우는 사람의 의지에 달려있다. 배우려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길가의 풀 한 포기에서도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 반면 배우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을 본다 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결국 삶을 젊게 유지하는 비결은 나태를 극복하고 배움을 지속하는 것에 있다. 작은 발걸음이라도 내디디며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를 유지할 때 우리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 웃음에 관하여 인간만이 세상에서 깊이 괴로워한다. 그러므로 인간은 웃음을 발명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가장 불행하고 가장 우울한 동물이 당연히 가장 쾌활한 동물이다. 프리드리히 니체의 항상 입가에 미소를 머금는 사람들을 보면 그들에게 주어진 삶의 엄숙함과 함께 그에 대한 존경심이 느껴지곤 한다. 그들에게 항상 웃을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 라고 묻고 싶지만 그것은 마치 그들의 심장을 꺼내 보여달라는 말과 다름없는 듯하여 입이 잘 안 떨어진다.
그들을 따라 나도 입꼬리를 올리며 웃어보지만 웃는 표정은 늘 어색한 것 같다. 하지만 삶은 슬픔의 긴 시간들과 기쁨의 짧은 순간들로 이루어진 것을 알기에 삶에서 마주하는 기쁨이라는 건 연못 위에 드문드문 떠있는 연꽃 같은 것임을 알기에. 그래서 웃음이 없다면 슬픔이 우리를 삼킬 듯 다가올 때 억지로라도 웃는 연습을 해보자. 억지로 시작한 미소가 언젠가 자연스러운 웃음으로 바뀔 날이 올 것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웃음은 우울함에 맞서는 인간의 지혜로운 무기이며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을 가진다. 웃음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강력한 도구다. 겨울이 지나고 여름이 찾아왔음에도 앙상한 가지를 고수하는 나무는 죽은 나무일 것이다. 고정관념을 버리고 변화의 본질을 받아들이자. 변화는 새로운 적응을 요구하기에 우리에게 불안을 가져오지만 정작 변화가 멈추는 순간 삶은 그 의미를 잃고 만다. 변화는 두렵고 불안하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상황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안정적인 현재에 머무르려 한다. 하지만 스펜서 존슨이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에서 말했듯 당신이 안정적이라 여기는 바로 그곳이 사실 가장 위험한 장소일지도 모른다. 변화는 우리 삶의 본질이며 이를 두려워하기보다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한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고 한 걸음씩 나아가자. 머물러 있지 말고 새로운 환경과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하자. 불안과 두려움은 변화의 자연스러운 일부지만 그것을 넘어설 때 우리는 더 큰 성장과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삶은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이는 과정임을 잊지 말자. 변화에 대처하는 법. 사라진 치즈와 두려움의 딜레마. 스펜서 존슨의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노 는 변화와 대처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 복잡한 미로 속에는 스컬과 스마니단, 스니프라는 쥐 두 마리와 햄과 허라는 꼬마 두 명이 살고 있었다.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미로에서 치즈를 찾아다니며 살았고 어느 날 엄청난 양의 치즈가 쌓인 창고를 발견하게 된다.
쥐와 꼬마의 선택. 쥐들은 매일 치즈의 양과 상태를 점검하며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었다. 반면 꼬마들은 풍부한 치즈를 믿고 현실에 안주하며 시간을 보냈다. 결국 창고 안의 치즈가 모두 사라졌다. 쥐들은 이미 이 상황을 예견하고 있었기에 곧바로 새로운 치즈를 찾아 나섰다. 하지만 꼬마들은 달라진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누군가 자신들의 치즈를 옮겼다고 원망하며 치즈가 제자리로 돌아오길 기다리기만 했다. 허의 깨달음. 그렇게 좌절 속에 시간을 보내던 허는 문득 깨닫는다. 사라진 치즈에 집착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다. 두려움과 현실 부정이 결국 자신을 더 큰 위험으로 몰아넣고 있음을 자각한 허는 용기를 내어 미로 속으로 다시 나서기로 결심한다. 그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치즈를 찾아 움직이는 것이 유일한 해답임을 깨달았다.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이 이야기의 교훈은 명확하다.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오며 이를 외면하거나 두려워한다고 해다 해서 현실이 달라지지 않는다. 익숙함에 머무르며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위험이다. 변화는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만 두려움을 이겨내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갈 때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다. 결국 삶의 가장 중요한 교훈은 변화에 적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익숙한 것을 놓아야 새로운 가능성을 만날 수 있다. 우리가 직면한 미로 속에서 새로운 치즈를 찾아 나설 용기를 가져야 한다. 두려움보다 더 위험한 것은 멈춰 있는 자신이다. 그는 마침내 두려움을 떨치고 새로운 치즈를 찾아 또 다른 미로로 발걸음을 옮겼다. 끝없는 도전 끝에 그는 마침내 새로운 치즈를 발견했다. 그러나 햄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며 누군가 치즈를 다시 제자리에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변화는 누구에게나 두렵다. 그러나 변화를 외면하면 정체될 뿐 아니라 결국 도태되고 만다. 변화의 가장 큰 장애물은 언제나 외부가 아닌 다담, 나 자신이었다. 나의 두려움, 익숙함에 대한 집착, 그리고 현실을 외면하려는 마음이야말로 변화로 가는 길을 가로막는 가장 높은 벽이었다. 진정한 성장은 그 벽을 넘어설 용기에서 시작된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